안녕하세요 펭귄들, 귄펭입니다. 자, 오늘은 유리카에서 선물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수치를 드렸는데. 근데 뭐 저는 사실대로 리뷰를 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떤 선물들을 보내주셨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길 잃지 마시고 귄펭 잘 따라오세요. 아빠라바라바 아빠라바바. 이거 봐요. 엄청 크죠? 진짜 무거워요. 근데 처음에 여기에 이게 목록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제품을 열세 개 보내주신 줄 알고 오, 열세 개 뭐지? 막 이랬어요. 근데 이렇게 종이가 두 개가 이렇게 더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에 제품명이 다 써있거든요. 그래서 서른한 개를 보내주셨어요. 서른한 개를. 말도 안 돼. 엄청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놀랬어요. 어떤 거 어떤 거 있는지 한번 까볼까요? 근데 제가 한번 열어보긴 했어요. 그래서 더 놀랬어요. 일단은 와, 근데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 짜르르. 이거는 제가 한번 리뷰해드렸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내추럴 브라운이랑 gray brown, dark brown 해가지고 세 종류가 있잖아요, 유리카에. 근데 이 제품을 다 보내주셨어요, 세 개를. 이거는 제가 머리 색깔 바뀔 때마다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되게 좋게 써가지고 좋게 말씀을 해드렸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틴트펜이에요. 그래서 요거 처음에 있는 게 베베 핑크, 이게 쉬폰 코랄, 이게 삼 번 루비 레드래요. 한번 까볼까요? 뿅뿅뿅뿅. 일단 첫 번째가 베베 핑크니까 베베 핑크를 한번 열어봅시다. 나와! 사인펜처럼 생겼죠? 우와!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왜 안 나오지? 뭐가 문제지? 아! 안 나와! 나와라! 돌리는 건가? 뭐지? 어, 나온다. 한참 눌러야 나오네. 나왔어요. 오! 요런 느낌. 벨벳 느낌이다, 벨벳 느낌. 요런 색입니다. 요런 색깔. 일단 제가 하나하나 다 바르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 번 쉬폰 코랄. 하, 코랄 색깔. 나는 잘 못 쓰는 색깔이지만 좋지. 나, 나와. 다 까자, 그냥. 다 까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죠? 나와라! <laughs> 나와줘. 얼마나 <laughs> 눌러야 돼? 이거 처음에 쓸 때는 한 삼백 번 눌러야겠는데? 됐다. 나왔다, 나왔다. 오! 요런 색깔이구만. 그다음 마지막. Yes, yes. 이런 색깔이에요. 나는 마지막에 바른 요 색깔이 제일 마음에 든다. 그 다음에 이거는 립타투 펜. 요 위에 있는 게 일 번인데 얘는 트윙클 스칼렛. 얘가 이 번 트윙클 레드. 이거 뭔가 내가 많이 쓰는 색상 같아요. 일단은 한번 열어봅시다. 열어봅시다. 나나 나 신난다. <laughs> 나 이런, 이런 선물 처음 받아봐가지고. 이 우와! 붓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죠? 일단 색깔이 어떤지가 제일 중요해. 아, 얘가 타투고 얘가 글로시 제품이네. 밑에 있는 게. 위에 색깔 있는 게 타투, 밑에는 이제 윤기 내주는 거? 그건데. 음, 글로시. 그 다음에 이거 레드. 요런 색깔이에요. 기본 틴트 색깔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유리카 촉촉 립 오일. 아, 건조한 립을 케어할 때 바르는 거라고 하네요. 내용물이 궁금하니까 한번 봅시다. 아, 되게 틴트처럼 생겼어. 오, 완전 특이하게 생겼다. 안에 방망이 있는 것 같아. 방망이. 그죠? 되게 크죠? 오! 아, 진짜 그냥 오일이네. 아, 끈, 근데 되게 끈적끈적한 오일이네. 그리고 이거는 유리카 로즈 슬리핑 마스크 제품. 그리고 이거는 유리카 헤어 픽서. 이거는 나중에 까야 될 것 같고, 일단은 헤어 픽서. 이것도 에스엔에스에서 진짜 많이 유명했던 건데 개봉 후 반품 불가. 난 개봉할 거지롱. 잔머리 한번 정리해볼까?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이제 롤링펜인데 이거 뭐냐면 퍼퓸 스틱이래요. 일 번, 이 번 있는데 일 번 소피, 이 번 스위티. 일 번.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일단 장미향 같은 게 좀 나요. 포근포근한 장미향 같은 게 나고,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아! 이거 그거 냄새랑 똑같다. 그 시크릿 그거 뭐냐. 그 있잖아요. 하늘 색깔로 들어있는 향수 있죠? 뭔지 알죠? 그거랑 똑같은 냄새예요. 우와, 냄새 좋아. 오, 이거 되게 좋다. 완전 취향 저격이다, 얘는. 얘 냄새 너무 좋다. 음, 이거는 꾸준히 바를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제가 그 냄새 되게 좋아해가지고. 룰루룰루루. 그 다음에, 오! 이거 카라펜. 이거 카라펜은 제가 한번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이거 구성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린 적이 있으니까 영상 한 번만 참고 부탁드릴게요. 너무 신기한 게 많아요. 이거 얼마야? 총 합치면 도대체가? 알 수가 없네. 이거는 유리카 리타치 브로우 펜이래요. 라떼 브라운, 모카 브라운. 열어봅시다. 와우 와우 와우. 리타치. 이게 라떼 브라운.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이거는? 이거 뒤에 거 열어서 쓰는 거네. 이렇게 톡톡톡톡 찍어서 이렇게 바르면 되네. 간단한걸? 이게 라떼 브라운. 나는 지금 얘가 더 낫다. 모카 브라운이 나한테는 지금 더 잘 맞나. 이게 라떼, 이게 모카. 라떼 모카. 라떼 하니까 커피 모카랑 커피 라떼 생각나네요. 어, 이건 미백크림이래요. 근데 이런 거는 까보기가 애매해. 왜냐면 한번 개봉하면 써야 되니까. 이런 것도 있습니다. 미백크림도 있고. 쿠션 실드. 쿠션 실드도 보내주셨어요. 얘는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이것도 제가 쓸 때 되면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비누네. 아, 체리사탕 냄새나요. 하, 먹고 싶어. 망도 들어있고. 이거 다음에 써봐야겠다. 그 다음에 얘는 뭐야? 크림이래요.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피부에 도움을 준대요. 까져라! 이런, 요, 요런, 요런, 요렇게 생긴 크림입니다. 약간 뭔가 외관적으로 보면 달팽이 크림이랑 비슷하네. 이것도 다음에 제가 딱 깔 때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까면 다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깔 수가 없어. 우와! 쏟을 뻔했어. 그 다음에 이거는 퀵드라이 미스트입니다. 제가 머리 숱이 많아가지고 막 머리가 말리기가 진짜 힘들어요. 머리 진짜 엄청 더럽게 안 말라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내일 써봐야지. 오, 난 유리카 디자인이 너무 좋아. 이렇게 black and pink에 깔끔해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냄새 좋아요. 하, 파우더 냄새. 아, 좋아. 요건 이제 페이스 실드. 페이스 쉴드는 전 되게 좋게 써가지고 어, 집에 있어요, 아직. 이렇게 좋게 쓰고 있어요, 아직도. 페이스 실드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어가지고 링크 따라가시면 돼요. 비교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어, 똑같이 생겼죠? 방금 보여줬던 거랑. 이거, 이거는 좋아. 좋았어. 진짜로. 그리고 핑크 스팟? 아, 이거 그거다. 이거 고민 부위에 콕 찍어주면 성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여드름에 효과 있는 그거. 면봉 모시기 해가지고 하는 거 있었어요. 그거네. 이거 스팟 파우더 있잖아요. 우리 막 스팟으로 파우더 있는 거 사용하잖아요. 막 에뛰드 가면 핑크색 파우더 있는 것처럼 그 파우더가 있고 이렇게 면봉까지 넣어주시는 그거. 이것도 에스엔에스에서 한참 유행했던 그겁니다. 다음에 한번 써봐야겠다. 이거 궁금하긴 했어요. 근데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크펜! 어, 이것도 에스엔에스에서 진짜 유명했던 건데? 다크. 제가 저녁 되면은 펜도, 아, 근데 냄새 진짜 개좋다. 하, 엄마. 그리고 이거 다크펜이에요. 이거 돌려서 액체가 나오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그겁니다.
그리고 이게 유리카 래쉬 브로우 링거펜. 이거는 속눈썹 영양 주는 제품입니다. 이거 투명 마스카라처럼 생겼다. 이거 자기 전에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근데 진짜. 왜냐면은 제 속눈썹 잘 빠지고 이래가지고 이거 솔직히 좀 사고 싶었어요. 이거 밤에 바르고 자야지. 그다음에 얘는 아이실드랑 립실드 보내주셨습니다. 아이실드도 진짜 궁금했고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아, 여기는 약간 브러쉬 형태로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면 제품 다 보면은 브러쉬 형태가 많네. 립실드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다음에 네일 쉴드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before, 이게 애프터예요. 그리고 이거 치카치카. 어디 나가서 솔직히 말하면은 저 이거 알거든요. 제가 예전에 봤어요. 이거 뭔지 그 피오님 나와가지고 선전하는 거 봤는데 이거 간편하겠더라고요. 하나씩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리카 빠밤 빠밤 <laughs> 빠바바밤 피오님이 붙어있는 겁니다. 세상에 없던 뷰티 공식 유리카. 그리고 이거 거울 보내주셨어요. 거울. 하, 나 이거 필요했는데. 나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좀 갖고 싶었어요. 예전에 이거 보고서 하나 사고 싶었는데. 거울. 자, 이렇게 거울을 마지막으로 서른한 개의 제품을 선물을 받았습니다. 와우. 말이 되냐고. 지금 진짜 솔직히 말하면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놀라울 정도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유리카에 있는 모든 전 제품 보내주신 것 같거든요. 세상에. 보이세요? 이게 지금 제가 다 깐 거예요. 이게 다 지금 <laughs> 엄청 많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아서 진짜 놀랐어요. 이 정도예요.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요. 유리카 선물 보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거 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뭐라고? 자, 이렇게 유리카에서 보내준 선물 개봉은 끝났습니다. 자, 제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제가 올려줬으면 하는 영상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 아, 그리고 클릭!